자, 오늘은 일본의 탄생 어, 삼 강이 되겠습니다. ニシンが矛をそっと引き上げると、ポタポタと矛の先から落ちた雫が固まって一つの島が出来上がった。 두 신이, 두 신의 이름 뭐예요? そうですね。イザナギのミコトとイザナミのミコトです。 두 신이 창을 살짝 들어 올리자. 引き上げる基本形ですね. 기본형이다. 그죠? 食べると 먹자, 読むと 읽자 이런 식으로 또 앞에 기본형이 옵니다. 두 신이 창을 살짝 들어 올리자 뚝뚝 하고 창 끝에서 落ちた 떨어진, 우리가 落ちる 이 그룹이고 여기다가 과거를 나타내는 다가왔구나 하는 것을 뭐 우리는 이제 너무 잘 압니다. 그죠? 그래서 어, 끝에서 떨어진 물방울이 固まって固まる固まるは何グループですか?そうですね。るの、るの前があ、たんですから、これはいちグループです。る앞이 아단이기 때문에 아 모음이기 때문에 일 그룹이 되는 겁니다. 固まる일 그룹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 때 붙는 방법, 때 붙는 방법. 여기 보니까 어, 그 전에 여기, 여기서 있다, 여기서 잠깐 설명했을 것 같은데, 固まる 이것을 때 붙는 방법을 때형이라고도 하고 혹은 음편형이라고도 하는 거죠. 그래서 따에 붙는 방법이라든지 때에 붙는 방법은 다 같습니다. 그래서 일 그룹만 음편이 일어나요. 음이 편하게 어, 나오기 위해서 변형이 되는 거죠. 이 그룹은 그런 일이 없어요. 왜냐하면 루가 떨어지고 때라든지 타라든지 탈이 오기 때문에. 자, 이것은 일 그룹이기 때문에 읒이라는 조금 작은 쯔가 붙은 거예요. 이거는 어, 일 그룹의 기본형이 우, 츠, 루로 끝난 것이 때나 타에 붙게 되면은 작은 츠가 돼가지고 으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固まる 루로 끝났죠. 일 그룹이면서 루로 끝났어요. 우나 츠, 루니까 루로 끝났어요. 그래서 이것이 때에 붙으면서 츠, 작은 츠가 된 거예요.
이거 어, 물론 이제 잠깐 했던 것 같은데 누나 또 무나 기본형 끝글자예요. 구로 끝난 것은 어떻게 변한다? 은대. 그래서 이것을 발음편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죠. 또 끄로 끝난 것은 이로 바뀌었어. 어, 이로 바뀌었어. 이때 이렇게 된다. 어떻게 됩니까? 가끄는 어떻게 된다? 쓰다 가끄 카이때 이렇게 된다. 카이때. 끄가 이로 바뀌어서 때 붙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이음편. 이건 초금으로 바뀌기 때문에 초금편. 응으로 바뀌는 것은 발음편. 끄의, 끄가 이로 바뀌는 것은 이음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나 이제 항상 우리가 예외 일 그룹 있었던 것처럼 모든 것은 예외가 있습니다. 이끄 가다라는 것은 때에 붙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배운 대로 하자면 끄가 이로 바뀌어서 이, 이때가 돼야 될 것 같지만 그렇지 아니하고 이때 이렇게 한다. 쓰로 바뀌어버려요. 이거는 예외다. 예외로 이 끄는 이, 이때가 아니라 이때이다 라는 것을 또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거죠. 굳어서 하나의 섬이 데키아갔다, 뭐 생겼다, 만들어졌다, 뭐 이런 식으로 데키아가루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하나의 섬이 생겼다. 一人でに固まったことからこの島はおのころ島と言われている. 저절로 어, 굳어졌기 때문에 혹은 저절로 굳어진 것으로부터 이렇게 직역할 수도 있겠습니다. 저절로 굳어졌기 때문에 이 섬은 오노코로 치마라고 말해지고 있다. 이것도 우리가 어, 이유 말하다인데 그죠? 여기서 뭐가 붙었다 그랬습니까? 레루, 수동을 나타내는 레루가 붙은 거다. 그래서 일 그룹에는 레루가 붙고 이 그룹에는 라레루가 붙는다. 이 그룹에는 라레루가 붙는다. 이렇습니다. 나중에 또 자세히 나올 때 그때 다시 나올 때 그때 또 다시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일 그룹에는 레루가 붙고 이 그룹에는 라레루가 붙는다. 그래서 어, 붙을 때 어떻게 붙느냐? 기본형의 끝글자가 그 글자의 아단, 아 모음으로 바뀌어서 레루가 붙어요. 아까 우리가 가끄라는 단어가 있었는데 쓰다 기본형의 끝글자, 이것이 이 글자의 아단, 아몸 어떻게 됩니까? 가, 기, 그, 게, 꼬죠. 카잖아, 그죠? 그래서 書かれる 이렇게 되는 거예요. 書かれる. 쓰이다. 書く는 쓰다. 書かれる 씀을 당하다. 이런 한국말은 없으니까 쓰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왜 얘는 일 그룹인데 이 와레루가 되었습니까? 이것은 으로 끝난 것은 아 단으로 바뀌지 아니하고 와로 바뀐다. 이런 또 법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레루잖아. 그때 이 와 레루니 나리마시다. 그래서 이 아가 아니라 이 와가 된 거예요. 말해지고 있다. 이자나기노 미코토 또 이자나미노 미코토와 初めてできたその島へと降りていた. 두 신의 이름이다. 그죠? 누가 남신이에요? 이 사람이 남신, 남자신입니다. 이자나기노 미코토와 이자나미노 미코토는 처음 생긴 그 섬에 내려갔다. 오리루다. 그죠? 오리루. 내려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디로 내려갔습니까? 오노코로치마에 내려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今日はよん行をやりました. 오늘은 네 행을 했다. 그죠? 今日はちょっと短いですけれども、これで終わりにします。さようなら。